토마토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채소입니다. 오늘은 토마토의 효능과 성분 그리고 항암 효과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토마토의 주요 성분은 라이코펜이라는 붉은색 색소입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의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암, 유방암, 소화기암 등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열에 강하고 쉽게 분해되지 않아 익혀 먹을 경우 영양소 흡수율이 최대 10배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외에도 비타민 A, C, K, 칼륨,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면역력 향상, 혈관 건강, 다이어트, 소화불량 개선, 피로회복 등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하고 비타민 A와 K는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합니다. 칼륨은 혈압 조절과 체내 노폐물 배출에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토마토의 섭취 방법은 다양합니다. 생으로 먹거나 주스로 만들어 마시거나 요리에 넣어 익혀 먹거나 소금을 뿌려 먹을 수 있습니다. 생으로 먹을 때는 비타민C를 잘 보존할 수 있고 익혀 먹을 때는 라이코펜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소금을 뿌려 먹으면 비타민C의 산화를 막고 몸속 칼륨과 나트륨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호두와 함께 섭취하면 호두의 지방분해 효소가 라이코펜의 흡수를 돕습니다. 하지만 토마토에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덜 익은 토마토를 먹으면 복통과 설사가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설탕을 뿌려 먹으면 비타민 B의 흡수가 안되고 혈당이 높아질 수 있으니 삼가야 합니다. 토마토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솔라닌이라는 성분도 함유하고 있으니 체질에 따라서는 가려움증이나 발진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적절한 양과 방법으로 섭취하면 건강에 좋은 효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과다하게 섭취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토마토를 통해 건강한 식생활을 즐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